안녕하세요. 씨이피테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rojet 6000, 7000 장비의 터치스크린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tatus Tab입니다. Status 탭에서는 장비 세팅 상태와 프린트할 파일에 대한 간략적인 정보가 표시됩니다. 위부터 순서대로 빌드 챔버 내부의 온도, 카트와 Vat에 설치되어 있는 재료 타입, 장비 모델, Vat 내 재료 온도, 프린트 대기 중인 파츠의 높이, 프린트파일 이름, 프린터 상태, 프린트 예상 종료 시간, 프린터 동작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개의 아이콘을 통해 프린트를 시작하고 중지할 수 있으며, 하단의 정보를 통해 남은 프린트 시간과 진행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팅 탭입니다. 세팅 탭에서는 장비의 기본 정보와 세팅 사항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 세팅입니다. Global Print Defaults에서는 Scale Factor 값을 조정할 수 있으며, Network에서는 네트워크 관련 사항을 확인 및 설정할 수 있습니다. Display Settings에서는 화면에 출력되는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저 세팅입니다. 유저 세팅에서는 장비 로그인에 필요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수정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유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히터 세팅입니다. 히터 세팅에서는 챔버, 카트레저버, Vat의 히터에 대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드로잉 세팅입니다. 빌드 플랫폼의 중심에 대한 offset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dvanced 탭입니다. Advanced 탭에서는 프린터 동작을 컨트롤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에서는 프린터의 전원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Elevator Leveler입니다. Elevator Leveler에서는 엘리베이터의 포지션 컨트롤과 Vat 내 레진 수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Print Applicator입니다. Print Applicator에서는 프린터 애플리케이터의 포지션 컨트롤과 레진의 기포를 제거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Print Head입니다. Print Head는 레이저 관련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Print Head를 임의 조작 시 장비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Print tab입니다. Print tab에서는 이전 완료된 프린트 파일 정보와 대기열에 추가된 프린트 파일을 확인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Alert tab입니다. 이 탭에서는 프린터의 동작 및 긴급, 경고, 알람들이 출력되며 장비 operating 시 반드시 확인 및 조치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로그인 탭입니다. 장비 부팅 시 로그인을 거쳐야 각 기능들이 활성화되며, 로그인 시 사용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서비스 엔지니어를 통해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Projet 6000, 7000 장비의 터치스크린 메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